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지켜주시고 저희를 사랑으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받은 사랑
하나님의 마음으로
더 큰 사랑으로
보답하겠습니다.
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, 큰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자랑스러운 딸이 되도록 노력할게요. 건강하시고 사랑해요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
엄마, 아빠, 할머니 사랑합니다.
엄마, 아빠, 사랑해요.
할아버지, 할머니 엄마, 아빠 사랑합니다.
엄마, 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요.
부모님께, 부모님, 저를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사랑합니다.
부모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저를 키워주셔도 감사하고요. 그리고 요즘 감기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.
엄마 여태까지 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 사랑을 잘 보살펴주시고 그러니까 엄마 사랑해요.
진심으로 저희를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 편지는 어버이 주일을 위해 쓴 편지입니다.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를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모님 사랑해요. 부모님께 채열 올림.
엄마, 아빠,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 저를 오래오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엄마, 아빠, 저 하윤이에요. 항상 키워주셔서 감사해요. 늘 사랑하고 늘 감사합니다. 엄마, 아빠, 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. 그대 사랑의 손길이 날 감동케 하죠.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큰 은혜죠. 그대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.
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. 그대 사랑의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. 그대를 만난 것 주님의 큰 은혜죠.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.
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. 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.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. 그대의 사랑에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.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큰 은혜죠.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. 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. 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. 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. 사랑해요, 감사해요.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.
<laughs> 어우, 어우, 사내 놈들. 야, 빨리. 자, 서봐. 뭐 너네 둘이 연애하냐?
네, 이거 모자 벗어야 돼요? 얼굴 안 보이네.
아니야, 아니야, 원래 그래서 일부러 밑에서 찍고 있어. 자, 준비, 시. 아, 진짜. 아니, 가만히 좀 있어.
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지켜주시고.
와, 진짜. 야!